아, 그리고 뭐 하라고 했지? 금칙어 게임? 다른 사람들의 금칙어를 정하고 이를 어기도록 유도하세요. 물론 자신의 금칙어를 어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아, 그래? 아, 솔직히 방풀하지 말게 이거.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아, 이걸 이제 이렇게 가려야 되구나, 이렇게. 아, 이런 식이구만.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대화하는 거야? 이거? 대화하는 거야? 아하, 그렇군요.
를 정지합니다.
스타2 유즈맵 고인물인데 초심자가 할만한 유즈맵은 스타 스트라이크 미니게임 5.
아, 내 것만 안 보이고 상대방 것만 보이는 거구나. 아, 그렇구만. 아하. 근데 아, 에바야, 진짜. 진짜 쓸 수밖에 없는 아, 무슨 진짜. 뭐 정해졌어요, 이거. 뭐 정해지긴 했어요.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laughs> 아, 키키 너무. 야, 나 일단 언덕 안 올라간다. 나 일단 언덕 절대 안 올라간다. 나는. 님들 이번엔 좀 대화를 하죠. 아까 너무 대화 안 했는데, 님들. 아, 뭔데? 아, 진짜. 아니, 스트리머가 말이 많은 게 죄요? 에? 아, 님들 설문조사 심심하니까 하나 하죠. 좋아하는 스트리머 이름 말하기. 룩삼이라는 거 좀 봐, 룩삼. 아, 약간 심리전을 노려야겠어. 심리전으로다가. 오케이. 잠깐만, 조심해야 돼. 물에 들어가 있지 마. 언덕 내려와. 언덕 내려와. 물에 들어가 있지 말고.
자유인알 멀티협동전 레벨 5.
안녕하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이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님들 자기소개 한 번씩 다 하죠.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다들 제 방송을 <laughs> 어떻게 <laughs> 보게 되었나요? <laughs> 어떻게 <laughs> <laughs> 잔채 말투. 이번 우승은 누가 할 것 같나요? 한 명씩 찝어보죠. 저는 제가 우승할 것 같아요.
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내게 줄게.
하이루! 하이루! 초이루! 초이루! 좀 단어가 좀 이상하잖아. 아, 인사 좀 해주세요. 초이루! 안녕하세요. 뭘? <laughs> 이거 마지막 찐막하고 갑시다. 마지막 찐막 갑니다. 안녕하세요, 승달님. 아이. 또 이상한 거 쓸까, 분명히.
투 합방 치트.
님들, 저 때리지 마세요. 저 연약한 여자예요. 아니! 아니지. 에반데? 어? 에반데? 어? 이러면 노잼 인정? 여러분, 인정? 어? 잘 안 걸리네, 이제만. 어? 잘 안 걸리네. 어? 아니, 나는 노잼 걸었거든, 아까 전에 노잼. 근데 아무도 노잼을 안 치네. 열받게. 왜 노잼 안 치냐고.